후보님 계시면 좀 올라오시죠. 한동훈 후보님. 한동훈 후보님 좀 올라오세요. 안철수 후보님 감사합니다. 안철수 후보님도 좀 올라오시죠. 홍준표 후보님 감사합니다. 나경원 후보님 감사합니다. 나경원 후보님도 좀 올라오시죠. 양향자 후보님, 유정복 후보님, 이철우 후보님 감사합니다. 다 좀 올라오시죠. 또 우리 후보님들 좀 오시죠. 같이. 우리 나경원 후보님 올라오시죠. 한동훈 후보님. 저희들은 누가 이기고 지고 하는 것도 다 같이 손잡고 우리 유정복 후보님 가셨습니까? 우리 후보님들과 함께 이리 올라오시죠. 이쪽에 같이 이리. 저희들이 같이 손잡고 우리 한동훈 후보님 오시죠. 한동훈 후보님 이리 오시죠. 옆에. 한동훈 후보님. 자, 같이 이리 오시죠. 저희들이 같이 손잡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함께 뭉쳐서 헌신해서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겠습니다. 함께 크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드시 단결해서 승리하겠습니다.
네, 이번 대통령 후보자 경선에 참여해주셨던 후보자님들과 격려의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아니, 연설이 안 끝났어요.
우리 자유대한민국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